네, 맞아요. 항공사에서 파일럿을 뽑을 때, 우리가 지금 필요한 파일럿 기종이 있을 거 아니에요? 그래서 그 중에서 선택할 수 있고요. 아니면 베이스가 있을 거 아니에요? 그러면은 이 베이스도 이 지금 그때 필요한 그 공석에 대한 그걸 선택을 줘요. 그래서 보통 제가 맨 처음에 갔었을 때 회사에서 20명이 다 지금 다 이제 교육을 한꺼번에 받잖아요. 그러면은 그 첫째 날 딱 줘요. 그러면 밴쿠버에는 이 기종, 이 기종으로 몇 좌석, 뭐 캘거리에는 이 기종으로 몇 좌석, 뭐 토론토에는 이 기종으로 몇 좌석 이렇게 나오거든요. 그러면 사람들이 나는 만약에 베이스가 중요해. 난 밴쿠버 사람이고 가족이 밴쿠버에 있어서 난 무조건 밴쿠버에 있어야 돼. 그렇게 해서 베이스가 중요한 사람이라고 하면 기종 상관없이 밴쿠버의 베이스의 기종을 선택을 하겠죠. 근데 나는 무조건 이 기종이어야 돼. 그러면은 그 기종이 있는 베이스로 가겠죠. 네, 그런 식으로. 그리고 나서 취업을, 이렇게 교육을 하고 나서도 만약에 내가 원하면 그 기종을 전 이걸로 바꾸고 싶어요. 아니면 이렇게 지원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지원하면 공석이 나면 들어갈 수 있어요. 네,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
시험을 따로 아, 기종 그
시험을 봐야 돼요. 예, 예, 예. 그래서 항공사마다 비행기가 다르잖아요. 그래서 파일럿을 뽑아요. 그러면 그 파일럿을 뽑아서 이 기종을 몰 수 있는 교육을 시켜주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회사에서 만약에 완전히 이 기종을 한 번도 안 몰아본 애가 왔어. 그러면은 얘한테 교육 비용만 한 1, 2억이 들어갈 거란 말이에요. 그쵸? 그러니까 그냥 아예 기종이 있는 사람인 같은 경우에는 우선은 교육할 때 시간이 엄청 그냥 교육이 빨리 돼. 지연이 안 돼. 실패를 안 해, 애가. 그쵸? 그리고 이게 2, 3개월짜리, 그 2, 3개월짜리 교육 과정을 1개월로 줄일 수 있는 거예요. 얘는 회사 교육만 받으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그런 식으로 기종이나 이렇게 training에 이렇게 됩니다. 네.